안녕하세요 친구들, 시연이에요. 오늘은 음, 배 아팠다 온 경험이 있는데 친구들은 그거 따라하지 마세요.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그 따라하면 엄청 아파요. 제가 아침에 엄마가 장 보러 갔었거든요. 근데 엄마 서원이가 막 찡찡거려가지고 음, 그래서 엄마가 물도 안 먹이고 빵을 한 개씩 줬는데 제가 먹었어요. 근데 아침에 너무 배가 아픈 거예요. 아! 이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그러니까 친구들은 물 먹고 아니면은 밥 먹, 물을 먹고 밥을 먹고 물 마시고 빵을 먹는가 아니면 물 마시고 빵을 먹던가 해요. 이러는 건 진짜 그걸 진짜로 안 아팠다 아팠다 하면서 뭐 죽을 먹으면 괜찮은데 다른 밥을 먹으면 또 아파져요. 그래가지고 저는 엄청 고생했고 매실이나 손을 따라보세요. 저 오늘 매실 두 번 먹었어요. 성탈 뻔했어요. 손 이렇게 따끔했어요. 아 진짜로 너무 아파서 너무 놀랬어요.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않아야겠어요. 아! 이제 밀가루 들어간 거 먹지 마세요. 배가 아프면. 막, 음, 막 엄청 아팠었는데 친구들이 진짜로 진짜 아파요. 그 정도로 진짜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 그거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면 배가 으악! 이렇게 심할 정도로 아플 거예요. 어, 진짜 너무
그거보다 어머니가 이렇게 알고 잘 드시더라고요.
놀랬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정확하게.
아침에 밥을 안 먹은 것 같았거든.
집안일을 여자가
어, 아침부터 빵 먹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점심, 저녁은 안 되고, 점심이나 오전, 낮, 이런 후에 먹어야 돼요.
그 왜냐하면 아는 소리 하고 아는 소리 하니까 누나가 이렇게 피해 있는 거야.
형이 형이랑 괜찮으면 내가 좀 더 이따 왔을 텐데.
자, 근데 컨디션이 별로 안 좋으면 잠을 한숨 자고 일어나세요. 그러면 조금 컨디션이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컨디션이 조금 더 생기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런 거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면 진짜 아파요. 테이프. 난 진짜 어른들도 아프고 체하면 아니면 매실을 먹거나 소를 짜세요.
이제 죽만 먹고 이제 한 번 자고 일어나면
주무세요, 선생님.
그 아침부터 죽을 먹고 점심에는 다른 거 배가 좀 괜찮으면 다른 거 밥을 먹어도 됩니다. 다른 밥을 먹었는데 제가 오늘 할머니 집 가서 카레를 먹었거든요. 죽 먹어야 되는데 근데 오늘은 할머니 진짜 엄청 아파웠어요. 저 매실 오늘 두 번 먹었어요. 두 번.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저도 내일 이제 죽 먹고 내일 점, 점심에
야, 과연
이제 배가 좀 조금 먹어보고 괜찮으면 이제 그부터 땡기고 싶은 걸 먹는 거죠.
브라질 정신력으로 꺾을 수 있을까? 너무 힘들어.
여러분, 근데 주의사항 하나 있어요.
객관적인 전력상 굉장히 힘들어.
절대 따라하면 안 돼요. 알았죠? 근데
야, 저 감독 마흔두 살이네.
있잖아요. 근데
오빠보다 어리다고?
어,
근데요.
저?
근데요.
우리나라 대표팀 감독?
어, 배구계의
이게
만내겠지, 만내겠다.
히딩크래.
그래도 오빠보다 어리네.
배구계의 히딩크.
난 아직도 못해.
아니, 그냥 배구계의 히딩크. 그만큼 명장이라는 거지.
음...
배구, 우리가 십일 위고 브라질이 이 위네.
아, 맞다, 맞다. 배 아플 때, 막,
세계 랭킹.
왜?
음, 밀가루 들어간 거 먹지 마시고, 음,
우리가 십이?
상대 전적이 좀 많이 딸리는 거야. 평균 신장이, 평균 나이
좀,
다 연령이 있잖아, 다
높아.
배가 아프면 죽만 먹어야 돼요.
연령.
저 오늘 그렇게 했어요.
역대 상대 전적이 많이
오늘 저 조금 먹고, 아니,
착한 몰라?
아, 엄청난 거지, 저거는.
먹어보고 싶은 거는 조금 먹어도 돼요.
저건 없네. 그냥 박수를 쳐줘야 되는 거야.
근데 배가 아프면? 근데 저는 오늘 바나나를 조금 먹었는데 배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기적을 쓰기 원해.
근데 더 먹으면 배가 아플까봐 좀 이만큼 먹고
드라마를 쓰기 원해.
우리나라.
이만큼 이만큼 먹고 이제 그만 먹었어요. 그래서 배가 엄청 오늘 아팠고 진짜로 아팠어요.
이게, 이게 오십이 오.
소리 지를 정도로 아! 이렇게 지르지르 아팠어요. 그러니까 친구들은 그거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친구들 안녕.
내일 하네?
씨엠 튜브. 내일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대한민국 짝짝짝짝 대한민국 짝짝짝짝 대한민국 짜자자자자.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전시원이라서 국가대표.
이걸 떼면은 이렇게 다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대한민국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생기면 생기다고 해서 대한민국 할 수도 있고, 대한민국 짜짜짜짜 나나나나나나나나.
얘는 해가 비치네. 음. 아, 운동 갈 수도 있었어.
그럼 친구들.
갈 수도 있는데, 그 가수는 쓰레기 절여 있어가지고 신발 젖었거든. 그래서.